여러분, 2026년 1월 현재 주식시장을 가장 뜨겁게 달구고 있는 양자 컴퓨터 대장주, 바로 리게티 컴퓨팅입니다. 1년 전 10달러대였던 주가가 지금 25달러를 넘어섰죠. 시가총액만 무려 11조 원, 84억 달러에 달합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난리가 난 걸까요? 단순한 거품일까요? 아니면 진짜 기술의 개화일까요? 오늘 그 실체를 낱낱이 파헤쳐드립니다. 먼저 찬물 한번 끼얹고 시작합니다. 냉정하게 말해서 리게티는 아직 돈을 버는 회사가 아닙니다. 2025년 3분기 매출은 약 26억 원 수준으로 시장 점유율 1%도 안 됩니다. 여전히 적자고 PSR, 주가 매출 비율은 100배가 넘는 초고평가 상태죠. 그런데도 왜 기관과 개미들이 이 주식에 열광할까요? 그건 바로 이 회사가 가진 독보적인 하드웨어 생산 능력 때문입니다. 리게티는 전 세계에서 초전도체 방식의 양자 컴퓨터를 만드는 top 3 기업입니다. IBM, 구글, 그리고 리게티죠. 순수 상장사 중에선 유일합니다. 초전도체 방식의 특징은 압도적인 속도입니다. 경쟁사인 아이온큐의 이온트랩 방식이 느리지만 정확한 저격수라면 리게티는 미친 듯이 빠른 페라리입니다. 리게티는 정확도가 98에서 99%라서 아이온큐의 99.9%보다 떨어지잖아요. 맞습니다. 하지만 리게티의 전략은 다릅니다. 아이온큐가 한 번 계산할 때 리게티는 빠른 속도로 1000번 계산해서 평균을 냅니다. 이걸 에러 완화라고 하죠. 좀 틀려도 압도적인 횟수로 밀어붙여서 통계적 정답을 찾는다. 이게 리게티의 생존 방식입니다. 리게티 기술의 핵심, 바로 모듈형 아키텍처입니다. 거대한 칩을 한 번에 만드는 건 불량률 때문에 어렵습니다. 그래서 리게티는 작은 칩을 타일처럼 만들고 이걸 상하좌우로 이어붙여서 확장합니다. 마치 레고 블록처럼요. 이 기술 덕분에 IBM보다 수율 관리가 쉽고 가격 경쟁력도 갖출 수 있는 겁니다. 그럼 그냥 칩 100개 붙여서 1만 큐비트 만들면 되는 거 아냐? 천만의 말씀입니다. 칩을 붙일수록 전선이 수만 가닥 필요하고 여기서 발생하는 열 때문에 양자 상태가 깨집니다. 냉동기 용량에도 한계가 있죠. 리게티는 이 배선 문제와 신호 간섭을 해결하는 독자적인 패키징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 경쟁력이 있는 겁니다. 투자 포인트 중 가장 강력한 해자는 FAB1입니다. 리게티는 캘리포니아에 자체 칩 공장을 가진 유일한 상장사입니다. TSMC한테 맡기면 안 돼? 안 됩니다. 우리가 쓰는 반도체는 실리콘이지만 양자칩은 알루미늄, 니오븀 같은 특수금속을 쓰거든요. 공정 자체가 완전히 달라서 TSMC도 못 만듭니다. 이 희소성이 리게티의 가치입니다. 비즈니스 모델도 독특합니다. IBM은 자기네 클라우드만 써야 하는 애플 같은 폐쇄형이라면 리게티는 칩만 따로 떼서 파는 안드로이드 같은 개방형 전략입니다. 12억 원짜리 노베라 QPU 칩을 연구소나 기업에 직접 팝니다. 소프트웨어는 너네 편한 거 써. 우린 부품만 팔게. 이 유연함 덕분에 보안을 중시하는 국방부가 리게티를 선호합니다. 빅테크와의 관계도 흥미롭습니다. 엔비디아, AWS는 리게티의 주주는 아니지만 친한 기술 동맹입니다. 특히 엔비디아의 슈퍼컴퓨터와 리게티의 QPU를 연결하는 하이브리드 프로젝트가 핵심이죠. 엔비디아는 누가 이기든 우리 GPU랑 붙으면 된다는 입장이지만 그 파트너로 리게티를 선택했다는 건 기술력을 인정했다는 뜻입니다.
진짜 뒷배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CIA 산하 벤처인 인큐텔이 투자했다는 사실. CIA가 투자했다는 건 이 기술은 국가 안보에 필수적이다라고 인증한 꼴입니다. 전쟁이나 무역 분쟁 때 미국 본토에 공장이 있는 리게티가 없으면 양자 칩 수급이 끊길 수 있거든요. 이 안보 프리미엄은 빅테크 자본보다 더 강력한 호재일 수 있습니다. 적자 기업인데 망하면 어떡해요? 2026년 1월 기준 걱정 붙들어 매셔도 됩니다. 리게티는 작년 주가 급등기에 유상증자를 기가 막히게 해서 현금을 무려 6억 달러, 약 8천억 원이나 쟁여뒀습니다. 부채는 제로입니다. 재무적으로는 당장 망할 위험이 없는 슈퍼 안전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럼 이 돈으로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요? 매 분기 약 200억 원씩 까먹고 있으니까 현재 현금으로는 2027년까지는 매출 없이도 연구개발만 하면서 버틸 수 있습니다. 스타트업에게 2년 이상의 런웨이는 엄청난 여유입니다. 즉, 당분간은 유상증자 공포 없이 주가 상승을 즐길 수 있는 구간이라는 거죠. 양자 컴퓨터가 윈도우 돌리고 엑셀하는 거 아니냐고요? 절대 아닙니다. 미래 데이터 센터는 CPU가 운영하고 GPU가 AI 돌리고 QPU, 즉 양자칩이 난제만 해결하는 하이브리드 구조입니다. 리게티는 바로 이 데이터 센터의 특수 목적 가속기 자리를 노립니다. GPU가 못 푸는 1%의 문제를 해결해주고 비싼 값을 받는 전략이죠. 로드맵을 잘 보셔야 합니다. 원래 목표였던 336 큐비트 시스템은 2027년 이후로 살짝 밀렸습니다. 대신 2026년 1분기에 나올 100 큐비트급 시스템의 성공 여부가 당장의 주가 향방을 결정할 겁니다. 칩 4개를 붙여서 100 큐비트를 안정적으로 돌리는 걸 증명하는 첫 시험대거든요. 이게 성공하면 주가는 한 단계 더 level up 할 겁니다. 물론 리스크도 짚고 넘어가야죠. 첫째, 지분 희석입니다. 현금 8천억 원이 하늘에서 떨어진 게 아닙니다. 주식을 엄청나게 찍어서 시장에 판 돈이죠. 회사는 부자가 됐지만 기존 주주들의 지분 가치는 묽어졌습니다. 다행인 건 워낙 돈이 많아져서 당분간은 추가 발행이 없을 거란 점입니다. 둘째, 최근 임원들이 주식을 팔았다는 뉴스가 떴죠? 내부자가 고점에 파는 거 아냐? 하고 겁먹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뜯어보면 대부분 스톡옵션을 행사할 때 나오는 세금을 내기 위해 일부를 파는 경우가 많습니다. CEO가 높은 비중을 판 게 아니라면 이는 미국 테크 기업에선 흔한 일이라 너무 과민 반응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 주식의 성격을 정의해드립니다. 리게티는 전형적인 딥테크 주식입니다. PER, 계산 불가입니다. 마치 신약 개발하는 바이오 주식처럼 임상 성공, 즉 기술 증명하면 대박, 실패하면 쪽박인 구조입니다. 실적보다는 얘네 기술 진짜 되네 라는 뉴스가 터질 때마다 주가가 폭등하는 패턴을 보일 겁니다. 왜 굳이 이 위험한 주식에 투자하냐고요? 성공했을 때의 보상이 상상을 초월하기 때문입니다. 양자 컴퓨터가 암호를 해독하고 신약 후보 물질을 며칠 만에 찾아낸다면 그 가치는 수백, 수천조 원에 달합니다. 리게티는 그 마법의 도구를 만드는 공장을 가진 회사입니다. 하드웨어를 공급하는 리게티의 가치는 지금의 10배가 될 잠재력이 충분합니다. 2026년 양자 컴퓨터는 이제 SF 영화가 아니라 현실의 비즈니스가 되고 있습니다. 리게티 컴퓨팅, 돈 문제 해결했고 공장 있고 기술 검증만 남았습니다.
단기 변동성은 롤러코스터 같겠지만 자체 생산 능력을 갖춘 미국의 양자 기업이라는 타이틀은 대체 불가능합니다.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 이 미래의 칩 공장을 담아보시겠습니까? 모든 책임이 본인에게 있다는 점 꼭 명심하시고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해당 내용이 조금이나마 도움되었다 싶으면 좋아요 눌러주고 좋은 정보 제공할 테니까 구독, 알림 설정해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행복한 부자 되세요.